안녕하세요. 은빛산장 가족 여러분, 인류가 처음으로 찜했던 전설적인 명당 두 곳을 비교해 보려 합니다. 이름하여 인류 최초의 로또 분양, 동양의 자부심, 단군 신화의 태백산과 서양 문명의 시작, 메소포타미아입니다. 이 두 곳의 분양 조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예나 지금이나 좋은 땅의 조건은 같습니다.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고 이웃과 함께 나눌 먹거리가 풍부한 곳이죠. 포타미아의 화려한 풍요도 좋고 단군 신화의 깊은 철학이 담긴 산세도 멋지지만 사실 가장 좋은 명당은 내 마음이 지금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이 계신 그 자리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명당이 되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은빛산장이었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 나누어 주세요. 감사합니다.